자, 백이십삼 번입니다. 네 정수 에이비씨디에 대해서 자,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d제곱을 십칠이 되도록 만족시키는 자, 에이비씨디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시오. <clears throat> 자, 제곱수가 될 수 있는 거 보겠습니다. 영, 일, 사, 구, 십육 이런 식으로 쭉 나오겠죠. 자, 그러면 각각의 제곱수가 a제곱, b제곱, c제곱, d제곱이 영, 일. 자, <clears throat> 자, 십칠이 되기 위해서 사, 사, 구, 영, 사, 사, 구가 가능하죠. 근데 어, <clears throat> 요때 사라는 건 b제곱이 사니까 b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될 수 있고 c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될 수 있고, 자, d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될 수 있죠. 그러니까 지금 이 사가 두 가지 경우의 수, 두 가지 경우의 수, 두 가지 경우의 수를 갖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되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자, 요 네 개가 자리를 바꿀 수 있어요. 그죠? <clears throat> 구가 여기로 갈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요 네 개가 자리를 바꾸는 경우의 수를 따로 구하셔야 돼요. 자, 네 개니까 사 factorial. 자, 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이 factorial로 나눠주겠죠. 자, 이십사, 이니까 십이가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십이를 다시 곱해 주셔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자, 팔 곱하기 십이니까 구십육 가지가 나오죠. 자, 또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영, 자, 일, 영, 영, 십육이 가능하죠. 자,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고 일이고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. 그러니까 네 가지가 또 가능합니다. 두 가지, 두 가지. 어차피 영과 영은 영밖에 안 되니까. 자, 그리고 요 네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또 필요하죠. 그러니까 a제곱, b제곱, c제곱, d제곱이 각각 일, 영, 영, 십육이 되는 경우의 수. 자, 네 개니까 사 factorial을 자, 영이 두 개니까 또 이 factorial로 나누죠. 사 factorial 이십사, 이 factorial 이니까 약분해서 십이. 자, 십이를 곱하면 사십팔이 되고, 자, 둘을 더하면 최종적으로 백사십사, 이 번이 됩니다.